학교 같으면 어떻게 되냐면 뭘 하나 사거나 인력을 뽑거나 이러면 올라가는데 두 달 걸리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심사하고 하는데 한 달 반 정도 걸려요. 내려오는데 또 한 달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나 바뀌려면 네달, 네다섯 달 걸리는데 이거는 이제 생각이 딱 나잖아요. 옆방으로 가요. 똑 한 다음에 이거 바꾸시죠. 그러면.
이십 년 해온 걸 자꾸 바꾸려고 해요. 음, 바꿔줘야지 어떻게 해. <laughs> 안녕하세요. 양악김선생입니다. 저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김기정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휘동입니다. 학교에 있는 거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일단 학교에 있다 보면은 꼭 해야 되는 수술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양악수술도 있지만 골절도 있고 낭종도 있고 임플란트도 했었고 턱관절 수술도 하고 다양한 수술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양악수술 위주로 하고 그런 부분에 좀 차이가 있었죠. 또 하나 다른 게 의사결정이 굉장히 빨라요. 많이 바뀌셨죠. 제가 오고 나서 한 달 남짓이지만 네.
너무 바꾸려고 해. 어.
그만해라. 어, 다음에 하자.
많이 참았어.
네.
어. <laughs> 기구도 이거 좀 갖고 오자. 쓰던 기구 있으니까 뭐 인정해. 우리 결국 쓰리디로 가요. 네. 나는 몇 달 더 하고 쓰리디 가자고 그랬는데 자꾸 바꾸자. 이게 더 정확하다 꼬셔서 지금 쓰리디로 가요.
한 달 반 만에 이제. 학교 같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뭘 하나 사거나 인력을 뽑거나 이러면 기관에서 올라가는 순서들이 있거든요. 올라가는데 두 달 걸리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심사하고 하는데 한 달 반 정도 걸려요. 내려오는데 또 한 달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나 바뀌려면 네달, 네다섯 달 걸리는데 이거는 이제 생각이 딱 나잖아요. 옆방으로 가요. 똑 한 다음에 이거 바꾸시죠. 그러면.
이십 년 해온 걸 자꾸 바꾸려고 해. 음. 바꿔줘야지 어떻게 해. <laughs> 뭐 인정해.
그것도 얘기해 주세요. 환자 못 받아야 된다 했었잖아요.
어, 맞아요. 그거 있죠. 이제 no하면 갈 데가 없어요.
서울대 있잖아.
자존심상 저희가 최후의 보류가 돼. <laughs> 여기 와서는 이제 치과병원에 여러 개 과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다른 과 진료를 많이 보셔야 되거나 이런 분들은 저희가 해드리는 게 도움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돌려보내는 분도 며칠 전에도 있었죠. 임플란트 너무 많이 하신 상태에 나이 드신 분인데 양악수술이 필요하긴 해요. 그분은 수술만큼이나 중요한 게 임플란트를 다 바꾸셔야 될 상황이거든. 근데 그거를 우리가 수술을 하면 뭐는 저기 가서 하세요, 뭐는 저기 가세요 그렇게 될 것 같아서 그냥 대학병원 가서 하시라고 그랬죠. 다 그 안에서 과별로 협의해서 진료하실 수 있게.
음. 그게 훨씬 네, 유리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유리하니까요. 예, 예. 어, 수술하면서 어때요? 개인병원이라 불안해요?
어, 아니요. 뭐 직원들이 교육이 잘 돼 있어서 중간중간 대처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대학병원에서는 이제 봐야 되는 환자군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숙련된 직원도 있지만 아닌 사람도 있고 어떤 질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마다 다시 가르쳐주고 이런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저희 집중이 돼 있으니까 집중이 돼 있으니까 그런 부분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 맨날 똑같으니까.
예.
다르죠. 저는 수술할 때 거의 말 안 해요. 손 내밀면 다음 끼고 와요. 예, 다 아니까.
와.
말 몇 마디 안 해요.
맞아. 그거 저 처음에 놀란 게 음. 보통 학교에 있으면 이렇게 잡을 때 음. 제가 잡아주거든요. 잡아줘야지 그대로 있어요. 그래도 움직이거든요. 가만 좀 있어. <laughs> 근데 여기는 그 말 하기 전에 딱 잡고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약간 놀랬죠. 이제 그런 거 좀 놀랬죠.
잘하지.
우리 당직 간호사가 일 년차 수준은 된다.
네, 돼요.
음. 워낙 이것만 하고 매일같이 그 환자만 보니까 레지던트 일 년차 수준은 된다. 밤에. 응.
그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 이제 병동이 크잖아요. 무슨 과에 이렇게 같이 껴들어가요. 가끔은 산부인과랑 같이 썼다가 어떨 때는 신경외과랑 같이 썼다 이렇게 하거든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한계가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거를 좀 메꾸는 게 이제 전공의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시죠. 간호사들이 모르, 모르는 부분을 다시 알려주거나 이런 부분의 교육을 계속하는 부분이 있죠.
대학병원의 장점?
장점은 일단 정말 어려우면 가야 돼요. 어려운 환자분들은.
당연히 우리도 보내잖아.
그죠. 저희도 보내는 거거든요. 해결을 해내요. 해낼 수 있어요. 저희 못하는 부분을 해결하려면 보내드려야 돼요.
메디칼한 문제가 있는 환자들.
정말 이제 여러 과의 협진이 필요하고 많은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에 보내드려야 돼요. 가시면 어떻게든 해결을 해내요.
개인병원의 장점은?
저희는 이제 특화돼 있다. 저희 분야에 특화돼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직원도 그 부분에 모두 특화돼 있고 이제 환자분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많은 부분에서 특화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시스템도 있고 그게 노하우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전직 교수였던 정 원장님 말씀을 통해서 대학병원과 개인병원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대학병원의 장점이 분명히 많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이해하시면 많은 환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